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전라도는 비밀매물TV, 경상도는 저의 부동산티비. 구독, 알람 설정하시어 더욱 다양한 매물을 구경하세요. 저희 비밀매물티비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격 대비 가성비가 매우 좋은 광양 시골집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담양군 대덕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오 분 거리에 하동 아이씨가 있고 오 분 거리에 하동군청이 있습니다. 오 분 거리에 하동읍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동읍 행정복지센터 소재지에는 하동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 경찰서, 전기차 충전소 등 기본적인 생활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전라남도 광양시는 북쪽으로 구례군, 서쪽으로 순천시, 동쪽으로 섬진강을 끼고 경상남도 하동군과 접경하고 남쪽으로 광양만에 면하는 곳입니다. 매년 봄 새하얀 매화로 뒤덮이는 매화마을은 섬진강 풍경과 함께 어우러져 전국의 아름다운 매화 명소 중 한 곳으로 꼽힙니다. 우리나라에서 철쭉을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백운산 국사봉 또한 빠질 수 없는 봄꽃 명소입니다. 밤이 되면 이순신대교, 광양항, 제철소가 있는 광양만에는 불빛들로 가득해 구봉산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야경이 멋있는 곳입니다. 광양에 상징하는 대표 음식은 천하일미 미로 화적으로 일컬어질 정도로 널리 알려진 광양 불고기입니다. 광양 불고기는 조선시대 유배지였던 광양에 유배된 서울지역 사대부들이 지역에 정착시켰다는 광양 숯불구이는 전라남도 광양에서 발달한 불고기 요리 방법으로 소고기를 두툼하게 썰어 주문 즉시 양념에 버무려 불판에 구워내 생고기를 주물럭처럼 버무려서 국물 없이 석쇠에 구워 먹는 광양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해당 매물은 쫓비산자락 아래 위치한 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삼 분 거리에 섬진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하동 송림공원이 있는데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잘 다듬어져 있어 멋스러운 소나무와 이국적인 측백나무 등이 우거져 삼림욕을 즐기기에도 괜찮고 특히 대나무가 많이 심어져 사계절 짙푸른 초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섬진강을 끼고 있으며 매화축제로 이름이 알려진 곳에 위치합니다. 또한 인근에 있는 다리 하나를 지나면 하동군청 소재지로 연결되는 곳이라 생활권도 아주 우수한 곳이기도 합니다. 해당 주택은 대지 백이십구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이십이 평입니다. 도로 바로 옆에 위치한 주택은 넓은 마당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로 아래에 있는 건물의 옥상 부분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 주인분이 아래의 판매시설을 함께 소유하시기 때문인데요. 지적도상 소유 구분은 되지만 현 시설물의 특성상 분리하기는 어려우므로 사용함의 제약은 없고 마당 부분만 약 칠십 평 이상의 넉넉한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견으로는 마당의 일부를 캠핑시설을 마련하여 이용하신다면 아주 근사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현 주인분께서는 분재 및 묘목을 재배하고 판매하시며 광양시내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집 뒤쪽으로는 민가가 없고 울창한 숲이 있으며 뻥 뚫린 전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바로 사용하셔도 좋은 주택이며 한번 보시면 누구나 탐나는 매물입니다. 매화축제 기간과 벚꽃축제 기간에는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며 섬진강 강가에는 각종 산책로와 휴양시설이 가득하기에 거주하기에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가격 또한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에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주택 앞 또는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도로 바로 앞이지만 오르막에 위치한 주택이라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조적 구조의 지상 일 층 전원주택으로 집 앞이나 집 마당 안쪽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당은 세면마당으로 이루어져 있고 마당 한쪽에는 장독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오른쪽에는 비가림막 설치가 되어 있어 비나 눈이 올 때에는 주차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고 그 옆에 조립식으로 작은 창고가 하나 더 있어 잡동사니 넣어 두기에 좋으실 듯 합니다. 선반 설치도 되어 있어 물건 정리하시기에도 편하시고 집 뒤쪽에 세탁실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집 좌측에는 별채 겸 잡동사니 넣어둘 작은 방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는데 나만의 취미생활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마당에서는 바비큐를 구워 드셔도 되고 작은 테이블 설치하셔서 커피숍 분위기를 연출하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마당에 수도 시설이 있으며 채광이 좋고 가리는 것 없이 탁 트인 구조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이십구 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이십이 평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내부 상태는 컨디션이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 두 개의 주방과 네 개의 방이 있고 두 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간섭이나 사생활 침해 없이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은 상태가 좋아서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해서 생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비밀 매물로 연락 바랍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